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교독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비유는 예수님께서 하신 양과 목자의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양은 그를 인도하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말을 따르니라 그랬습니다. 그와 함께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주의 음성을 듣고 따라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양은 눈이 어두운 짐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을 잘 보지 못하는, 그래서 그들은 늘 무리를 지어 다니고 그리고 반드시 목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양은 그 목자의 음성에 늘 귀를 기울입니다. 부족해야 발달한다 그러죠. 그래서 눈이 어두운 짐승들은 소리가 발달합니다. 그죠? 우리는 매일매일 앞을 잘 보고 다니시죠? 여러분은 다 보이시죠? 내가 길을 잘 보고 있는 것과 내가 안다고 하는 것은 다르죠. 우리는 늘 매일매일 길을 가지 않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다 길을 가족이죠, 우리가.
그런데 이 길이 정말 주의 나라에 이르는 그 길일까? 그죠? 그건 가보아야 알겠죠. 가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인생을 살고도 후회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내가 참 잘 살았다라고 뒤돌아보는 사람이 많을까요? 대부분은 후회를 합니다. 내가 잘못 살았구나, 헛살았구나. 축복하기는 우리에게 믿음이 복되다고 하는 것은 매일매일 우리가 목자이신 주의 음성을 듣고 그 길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내가 길을 알지 못한다는 자기 인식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 저는 저 개인적으로 어, 내가 더 깨어 기도해야 되겠다는 가장 갈급함의 중요함은 내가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하고 주님이 내게 말씀하지 않으면 나는 한 걸음도 갈 수 없습니다. 정말 두려움입니다. 저는. 저는 성경을 볼 때도 주님이 나에게 감동을 주지 않고 주님이 말씀하지 않으면 이 성경의 모든 활자는 정말 글자에 불과할 겁니다. 주님이 감동하시고 말씀하여 주셔야만이 나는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책을 보고 성경을 아는 것은 사람의 말을 또 되풀이하는 뿐이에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늘 성경을 연구할 때 먼저 주석을 보거나 참고서적을 먼저 보지 않습니다. 왜? 주석이나 참고서적을 먼저 보면 지식으로 말씀을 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늘 정말 제가 기도하면서 내가 성경을 펼쳤을 때 주님이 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이제 좀 보충해야 되겠다, 내가 좀 더 검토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 필요한 주석이나 참고서적을 찾습니다. 축복하기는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양인 것은 그냥 막연하게 목자가 나를 지켜줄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그의 인도를 받을 수 있고요, 목자의 보호 아래 선한 길로 갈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 영혼이 갈급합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시냇가로 인도하지만 우리가 그 음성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마음이 갈급한 거예요. 우리의 심령이 얼마나 갈급합니까, 여러분? 무엇으로도 채우지 않는 우리의 갈급함이 있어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갈급함. 우리는 그 말씀을 볼 때마다 누구나 내 마음이 거기 있는 것을 누구나 알지 않아요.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지 않는가? 인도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인도하심의 그 소리를 듣지 못하니까 안타까운 거죠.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때마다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거죠. 그 음성을 듣고 그래요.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래요. 듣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듣는다는 것과 우리가 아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다는 건 뭐냐면 내가 관심 있는 것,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안다는 것은 우선 그 대상 자체가 주관적이에요, 여러분. 내가 안다, 내가 안다. 그 안다는 것은 내가 아는 범위, 물론 다른 사람보다 깊이 알 수 있죠. 그러나 그 깊이라는 것이 우리가 인류 전체를 다 아는 깊이가 아니잖아요. 모든 역사 속의 깊이를 다 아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가장 잘 안다. 물론 가장 잘 압니다. 그러나 가장 잘 아는 것이 내가 아는 범위 속에서 가장 잘 아는 거지요. 우리는 아는 것을 넘어서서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듣는다는 것은 뭐냐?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것도 듣는 것이고요. 내가 마음 쓰지 않은 것도 듣는 것이고요. 내가 몰랐던 것도 듣는 것이고, 내가 보지 않은 것도 듣는 것이에요. 아는 것은 내가 경험한 것, 내가 본 것, 그것만 아는 거예요. 그러나 그게 지식이죠. 아는 건 지식입니다. 그러나 듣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 필요해요. 저는 오늘도 우리가 아는 인생, 내가 아는 것에 그치지 마시고요. 그걸 넘어서서 나의 목자이신 주께서 말씀하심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양은 반드시 목자의 음성을 듣나니 오늘도 내가 양인 것은 목자의 음성을 들을 때 양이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더 깨어 기도하고 더 깨어 기도하는 것은 주여 오늘도 듣게 하옵소서. 아는 것이 아니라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저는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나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 삶이 얼마나 복됐는가, 우리가 다 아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새기면서 우리 안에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에게도 이 새벽에 주의 음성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이제는 주의 음성 듣게 해달라는 사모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자, 어, 성경의 사람들을 우리 그냥 쭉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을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모리아 산에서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하는 아브라함에게 다급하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이나 반복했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 너의 믿음을 보았으니 너의 아들 바치기를 그쳐라는 거예요. 멈추어라는 겁니다. 그러자 수풀에서 숫양 한 마리가 나오기에 그 양으로 번제를 드렸더라고 하는 거죠. 아, 만일 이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면 얼마나 불행해졌을까? 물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순종했고요. 아브라함이 순종하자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그에게 다시 멈추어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의 음성을 한 번만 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반드시 두 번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영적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 안타깝게도 그 영적 경험이 한 번에 머물고 그것만으로 일생을 살기 때문에 불행한 사람을 참 많이 봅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이 모리아산에서 자신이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순간에 이 음성을 듣지 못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죽였겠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을까요? 아니죠. 주님이 아들 바치라고 하지 않았어요. 다 바쳤어요. 만일 아브라함이 이 산에서의 음성도 듣지 못했다면 말입니다. 어떻게 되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늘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언제나 이렇게 울림이 있어요, 저에게. 이 말씀은. 전 생각해 봅니다, 정말. 아브라함이 아들을 드리는 것도 참 귀한 믿음이지만은 한순간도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지 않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없었더라면 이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의 아름다운 믿음의 헌신은 불행한 이야기로 끝나고 말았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이 많은 불행들이 우리는 어디서 비롯됐는지를 모르고 여전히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한 번 음성을 들은 거예요. 한 번 경험한 그 음성 가지고 우리가 일생을 살려고 하니 얼마나 우리가 힘겹고 어렵습니까, 여러분? 이게 나의 사명이라고 외치지만은 그 사명은 날마다 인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은 게 아닙니다. 분명히 이삭을 바치라고 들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멈추라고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거든요. 그 논리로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때마다 주의 음성을 듣고 순종할 뿐이지, 우리는 믿음을 늘 논리로 설명하는 사람이 참 많아요. 생각해 봅시다. 아니, 믿음을 생각한다고 그것이 우리가 이해되는 겁니까? 믿음은 날마다 때마다 주의 음성 듣고 가는 것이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데 논리가 있냐고요? 여러분, 우리가 자식을 사랑하는데 논리가 있다면 우리는 절대로 내 집 아이만 사랑하면 안 되죠. 옆집 아이도 똑같이 사랑해야지. 그런데 우리 사랑이 어떻게 내 자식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옆집에 똑같은 자녀들에게 사랑이 되더냐고 여러분. 내가 한 사람을 사랑하는 그 사람이 논리로 말하면 다른 사람도 평등하게 사랑해야지요. 그러나 사랑이 평등하던가요? 아닙니다. 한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러면 이기적이라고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논리로 다 해석되거나 논리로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때마다 인간의 논리와 인간의 규범들을 벗어난 우리를 정말 초월적으로 사랑하신 그 사랑만큼이나 우리를 불러서 소명 가운데 인도하시는 주의 음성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의 음성을 한 번만 들으면 그건 고집이에요, 여러분. 그건 신념이에요. 신앙은 날마다 음성 들어야 돼요, 여러분. 주의 음성 한 번만 들으면 그건 얼마나 고집이 되는지 몰라요. 그건 본인도 불편하고 불행하고 가족도 이웃도 성도들도 불행하게 하는 신앙이에요. 고집과 신념을 벗어나서 참된 신앙에 이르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날마다 주의 음성 듣고 그 음성에 사로잡혀가는 복된 여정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건 다른 게 아닙니다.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듯이 주의 백성들은 날마다 주의 음성을 듣고 듣고 들어 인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 다윗에게 말씀하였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칠 절 다 같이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아멘.
아멘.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그랬어요. 야, 여러분 이런 고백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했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귀를 여셨다는 거예요. 나의 귀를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저는 어떤 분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은 들었습니다. 그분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세 시간씩을 기도하는 분인데, 그분이 그때 만났던 하나님에 대한 경험들을 조그마한 책으로 냈는데 그 책의 제목이 나의 귀, 나의 귀를 핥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새벽마다 내 귓전에 와서 내게 말씀하신다. 그분은 의사인데 그분은 그렇게까지 주장하는 분입니다. 의사는 물론 의료적인 지식과 학문으로도 훈련을 받아야 되지만은 의사야말로 늘 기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창조자이신 그분에게 치료의 모든 길을 인도받아야 된다. 그래서 그분은 의사인데 가장 훌륭한 의사는 늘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입니다. 그분 의료계에서도 아주 유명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매일 새벽 세 시 전에 일어나서 늘 하루를 주의 음성을 듣고 인도받는데, 그래서 그 책의 제목이 내 귀를 핥으시는 하나님. 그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늘 내 귓전에 와서 속삭이는 하나님이죠. 오늘 다윗은 하나님은 내 귀를 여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냥 수동적으로 앉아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려고 날마다 내 귀를 열어주셔서 말씀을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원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과 똑같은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누가 반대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것도 왕이에요. 마음만 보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아니다, 다윗, 너는 전쟁을 많이 해서 안 된다. 성전은 너의 아들 솔로몬이 짓게 하여라. 다윗이 아멘 하고 순종하잖아요. 아니, 인간의 지식으로는 아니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는데 나단 선지자도 그래요, 왕이 좋으실 대로 하라고 선지자도 동의했다고요. 그렇잖아요. 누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는데 no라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어, 그 훌륭한 일이에요. 그 참 선한 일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다윗은 아무리 선하고 아무리 귀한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원치 않으면 나는 따르지 않겠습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귀를 여시고 내 생각대로 내 아는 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내 귀를 여시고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더 복된 길로 나를 인도하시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더 복된 길로 나를 인도하시나이다. 우리는 주의 교회에서 조금만 내가 주장하고 내가 생각하는 걸 하지 못하게 하면 큰일 나죠, 여러분. 왜 못하게 하냐고. 그렇죠. 교회에서 하는 일은 다 좋은 일이죠, 여러분. 그러나 과연 그것이 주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길인지, 내가 정말 그 일을 할 수 있는지, 주님 내 귀를 여시고, 할렐루야. 아무리 그것이 선하고 옳더라도 이제는 우리의 어떤 의로움을 추구하는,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일이기 때문에 추구하는 일이 아니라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 듣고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 내 귀를 여시고, 귀를 여셨는데도 못 듣고 있으면 어떻게 된 걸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만 귀를 여실까요? 그렇지 않죠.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결코 한 번만 부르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죠. 사무엘을 부를 때도 네 번씩 부릅니다. 사무엘아, 또 모릅니다. 사무엘아, 또 모릅니다. 하나님이 어, 얘기해도 모르는구나 그리고 포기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말씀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나에게는 말씀하지 않아서 내가 모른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귀를 여시고 말해도 듣지 못하고 있다면 뭡니까, 여러분? 우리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한 절만 보고 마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합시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멘.
저는 참 안타까운 게 우리가 전도지에 보면 이 문구를 참 많이 우리가 인용합니다.
전도할 때 사람들한테 볼지어다 주님이 당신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문을 여세요. 그러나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이것은요 불신자에게 준 말씀이 아닙니다. 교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교회에게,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이십니다. 기도드립시다.